자, 이번에는 멋진 직업인을 꿈꾸는 엄궁초등학교 학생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준비됐나요?
나의 적성은 뭘까? 어느 분야에 소질이 있을까? 알쏭달쏭 궁금하다면 여기 다 모여라! 학생들의 잠재된 능력을 개발하고 진로 설계 역량을 키워주는 엄궁초등학교의 꿈나래 진로 한마당입니다.
학생들이 자신과 일에 대한 긍정적 가치를 형성하고 진로개발 역량의 기초 함양을 위해 지역사회 및 진로체험 유관기관 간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각종 부스 체험, 진로특강, 진로독서 골든벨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진로체험 유관기관을 비롯해 사상 다행복 교육지구, 방과 후 학교 강사, 학부모의 교육기부 등 지역사회 인프라를 활용한 전문 직업인들이 멘토로 나섰는데요. 소방관, 브이알 전문가, 댄서, 헤어 디자이너, 특수 분장가, 스포츠 태스킹 등 체험 직종이 무려 마흔여덟 가지나 됩니다. 학생들은 그중 원하는 프로그램을 선택, 각양각색인 직업의 세계를 탐험하는데요. 음악에 맞춰 춤을 추고 생명을 살리는 심폐소생술을 배워보고 가상과 현실을 넘나드는 짜릿한 모험에도 도전해봅니다. 스스로 꿈을 찾으면서 일에 대한 긍정적인 가치와 자신감도 함께 키워나가는 학생들. 다양하고 깊이 있는 체험을 통해 당당한 직업인으로 성장하길 바랍니다.